여러분 안녕하세요. AWCA와 하는 건강관리 프로젝트 스튜디오에 임경아 영양의학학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정말 이제 봄이 오고 있는데요. <laughs>
봄이네요. 진짜 파릇파릇.
그렇죠. 이제 뭐 봄이죠.
<laughs> 네. 네.
사실은 뭐 웬만큼 눈 한두 번 오고 나면 이제 봄이 올 텐데.
음. 네. 그리고 요즘 계절의 흐름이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예.
그 겨울과 겨울이 이제 봄이다 싶으면 또 금방 또 <laughs> 여름 오는 것 같고.
그렇죠.
네. 빠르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 예. 저희가 그래서 이제 또 이 밥상, 봄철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봄철의 건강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생각을 해야 될 때죠.
음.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서부터 어, 이 방송을 잘 들으신다면은 면역이라든가 이 봄에 예방하는 게 좋거든요.
음. 네.
전쟁터에서도 우리가 초반에 그 성벽이 무너지지 않으면은 우리가 잘 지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몸을 튼튼하게 봄철 건강 관리에 대해서 어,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음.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볼까요?
음. 네. 클리닉에 그렇게 피곤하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세요. 어, 이 봄이 되면서 춘곤증이라고 하는데요.
네. 예.
어, 이게 추운 겨울이 지나고 이제 얼음이 이렇게 녹으면서 봄이 오면요.
네.
자연의 변화뿐만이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에도 적지 않게 이제 변화가 어, 일게 됩니다.
음.
근데 겨울철보다는 많은 어, 영양 섭취가 더 필요할 수도 있고요.
네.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 자연은 하루가 다르게 해가 이렇게 빨리 아침에 뜨고 또 늦게까지 있는데 몸은 아직 이렇게 적응이 안 돼서 더 피곤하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항상 피곤하다, 시도 또 때도 없이 졸립다, <laughs> 밥 먹고 나면 항상 존다 이럴 때가 있는데요.
음. 네.
이건 이제 시-, 뭐 춘곤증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증상이라고 한다면은 피곤하고 졸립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또 업무 능력도 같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많이 걸리기도 하고요.
네. 음. 음. 네.
때로는 손발이 저리기도 하고 잠도 안 오고 소화도 잘 안 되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네.
자, 그러면 이게 그냥 해마다 계절 따라 오는 것인지 아니면 특별히 내가 그런 피로한 증상 같은 것들을 갖고 있는 건지 어떻게 판단을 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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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 계절성으로 일시적으로 오는 경우에는 그 계절이 지나거나 또 내가 좀 쉬어지면은 괜찮습니다.
네.
근데 이와는 달리 만성 피로 증후군, 이렇게 질병명이잖아요.
네. 음. 네.
이렇게 만성 피로 증후군으로 우리가 진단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이럴 때는 몇 가지 우리가 좀, 어, 짚어봐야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충분히 잠을 자고 휴식을 취했는데 피곤이 사라지지 않는다.
음. 네.
그리고 원인도 없이 미열이나 오한이 자꾸 느껴진다. 그리고 무기력하고 우울하다.
음. 음.
그리고 육 개월 동안이나 지속이 된다.
아, 육 개월.
네. 네.
예.
그리고 이 목이라든가 겨드랑이 부위에 림프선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런 데가 이제 붓거나 통증이 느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뒷목이 뻣뻣하고요. 또 소변도 자주 보고요.
음.
눈이 뻑뻑하고 잠이 잘 안 오고 어, 오한이 나면서 땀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얼굴이 화끈거리거나 붉게 달아오른다.
예. 네.
이 중에서 내가 한, 어, 여섯 가지 이상 증상이 있다라고 한, 할 때는 반드시 좀 병원에 가서, 어, 내가 정말 이게 질병에 있는 건 아닌가. 이게 물론 만성질환 증후군이라, 만성 피로 증후군이라는 게 애매할 수도 있어요.
네. 음.
피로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어, 주관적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하지만 내가, 어, 검사를 해서 당뇨가 있어도 굉장히 피곤할 수가 있고요.
네.
갑상선 질환이 이상이 있는 경우에도 굉장히 피곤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시간이 지나서도 해결이 되지 않는다라고 했었을 때는 네, 가까운 병원에 그 주치의에 만나셔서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를 좀 제대로 잘 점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은 어떤 피해야 되는 음식이 있나요? 피로하고 관련해서?
그렇습니다. 피해야 하는 거는요. 일단은 너무 맵거나 짜거나 또 기름이 진 음식이라면은 네, 소화하는데도 굉장히 부담이 될 수가 있고요.
아, 아. 네.
그리고 카페인이라든가 알코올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카페인은 몸에 맞지 않는 사람이 소화가 느려질 뿐만 아니라 수면 장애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예. 음.
어, 그렇게 되면 그 다음날 더 피곤이, 어, 축적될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이 때로는 뭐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것 같지만 알코올이요, 아세트알데하이드라고 하는 독성 물질을 축적시켜서 피로를 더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아, 가벼운 봄철 채소, 네, 가벼운 그 과일들이 가볍게 이렇게 몸을, 어, 일으켜 줄 수 있는, 어, 그런 음식이라고, 약과도 같은 그런 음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러면은 영양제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어떤 영양제를 먹으면 좋을까요?
네, 네. 일단은, 음, 비타민 B군 중에서 티아민이 네, 피로할 때는 굉장히, 음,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음. 티아민.
네, 왜냐면요, 탄수화물을 이용하는 데 있어서 그 에너지이기 때문에 에너지를 만들 필요한 게 바로 이 비타민입니다.
예. 네.
비타민 비 원이, 어, 바로 티아민이라고 하-, 하는데요. 어, 이 티아민이 부족한 경우에는요, 굉장히 피곤하고 근무력증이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식욕부진과 식욕 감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이 티아민이 제일 많은 음식이요, 돼지고기입니다.
아, 돼지고기요.
<laughs> 네, 그래서, 어, 돼지고기를 이렇게 가끔씩 내가 너무 피곤하다 이럴 때는 돼지고기와 또 야채들과 감자, 뭐 버섯 이런 것들을 같이 이렇게 쌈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도 있겠고요.
어. 아, 네. 음. 네.
그리고 우리가 뭐 간 하면은 우리가 뭐 상징처럼 밀크시슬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어, 물론 이제, 어, 우리가 간 기능에 이상이 오면은 피곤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네.
사실, 어, 뭐 내가 간이 이상이 있어서, 어, 내가 피곤하다라고 느끼실 때는 이미 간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어, 손상된 경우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경우는 굉장히 드물지만, 어, 평상시에 우리가, 어, 간에서 모든 영양을 해독하는 작용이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너무 독성 물질이 쌓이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한데요.
음.
이때 밀크시슬이라는 게 간세포를 재생시키고 또 간 기능을 회복시키는데 다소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어, 드시면은 도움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음. 네. 조금 전에 이제 돼지고기 말씀하셨잖아요.
음. 네. 네.
그러면은 피로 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식단 뭐 예를 좀 들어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그럴까요?
네.
일단은 계절 식단이 제일 좋고요.
네.
너무 내가 소화가 안 되는 경우에, 어, 샐러드가 소화가 안 된다고 하면 굳이 안 드셔도 좋습니다.
음. 네.
소화가 잘 되고 나한테 맞고 내가 맛있고 그런 것들이 좋은데요.
음. 음.
일단 한 끼 식단을 말씀드리면은 네, 어, 저는, 어, 채소가 들어간 그런 버섯밥 같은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콩나물이 들어간 콩나물 무밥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 미역국 그리고 생선 뭐 병어조림에다가 어, 김치도 뭐 나박김치라든가 계란찜, 시금치나물 요 정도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어, 이렇게 돼지고기를 이용해서 제육볶음이라든가 또 멸치, 호두가 들어간 조림, 그리고 두부, 우엉, 도라지도 굉장히 좋거든요.
음. 네.
이런 것들을, 어, 드신다면은 충분히, 어, 영양에 이렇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네. 음. 즉 뭐 말씀하신 것들은 다 이렇게 맵거나 짜지 않고 그죠?
네.
<laughs>
어떻게 보면 우리가 흔히 먹는 그냥 시골 그냥 밥상이 약인데요.
네. 시골 밥상. 네.
저희가 너무 이렇게 영양학적으로 과학적으로 따지고 보면 너무 좋은 밥상인데 너무 흔해서 우리가 <laughs> 소홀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드시는 그 계절 밥상이 바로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이런 음식 말고도 저희가 이제 요즘에는 차를, 티를 많이 마시잖아요.
네. 네, 네, 네.
혹시 뭐 도움이 되는 차가 있을까요?
네, 한방차를 하나 좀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네.
어, 여기에 들어가는 차는, 어, 일단 황기가 있고요.
네. 황기, 네.
감초, 인삼이 들어가고요.
감초, 어, 인삼.
그리고 백출, 시호, 그리고 귤피가 있어요.
음흠.
귤피라고 하면은, 어, 이게 귤 껍질 차인데, 귤 껍질인데요.
<clears throat>
요게 이제 소화를 촉진해 줍니다.
네.
그리고 당귀, 승마 이런 것들이 각각 육 그램씩 들어가서요.
아,
이, 요거를 처음에는 그냥 그 물에, 맹물에다가 이렇게 상온에 한 삼십 분 정도 담가두었다가, 네, 약, 그러니까 물을 끓이기 시작해서, 어, 야, 이게 끓기 시작한 다음에 중불로, 어, 약불로 이렇게 줄여가지고 한 1시간 정도 끓여서 드시게 되면요.
네. 예. 네. 네.
어, 피곤할 때 하루에 한 두 잔 정도, 어, 네, 컵으로 한 백오십에서 한 백이십 씨씨 이렇게 드신다면은 피곤할 때, 어, 굉장히 좋은 처방이에요.
어,
이거를 우리가 예전에 보중 익기탕이라고 해서 보중이라고 한다면은 보한다.
네.
중기라는 거는 우리가 소화기계를 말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몸을 보할 때 쓰는 그 처방의 기본이 소화를 잘 시키는 중초를 다스리는 거였습니다.
음.
그래서 위장을 따뜻하게 하면서 기운을 이렇게 북돋아주는 그런 처방이기 때문에 꼭 이렇게 봄철이 아니더라도 내가 너무 피곤하다, 지쳤다, 요럴 때는, 어, 이렇게 무기력하고 피곤하고, 어, 그럴 때는 요런 한방차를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일단 이런 한방차도 좋지만 지금 봄철에 나는 냉이라든가 달래라든가 쑥은요.
냉이, 예. 네.
일단 냉이는 칼슘도 많고 비타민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봄철에 영양을 이렇게 줄 뿐만 아니라 눈이 건조하고 이렇게 아플 때가 있어요. 봄에 눈이 뻑뻑하고 이랬을 때 약이 되는 음식이고요.
네. 음. 네.
달래는요.
네.
몸을 정말 달랠 수 있는 것처럼 따뜻하게 혈액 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laughs> 아.
그리고 소화도 잘 하-, 해주기 때문에 식사 후에 몸이 이렇게 처지는 거를 막아주는데요.
음.
이 봄나물이라는 거는 겨울철에 아주 추운 그런 기운을 뚫고 일어나는 기운이 있잖아요. 그 어, 우리 어린아이들이 처음에 뭐 돌 지나서 이렇게, 어, 걸음마를 시작해서 일어나는 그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봄철에 이 춘곤증을 아는 이 봄나물은 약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봄나물 이렇게 마트에 가시면은 지나치지 마시고 꼭 사셔서 새콤달콤하게 꼭 이렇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아, 우리가 봄을 맞으면서 우리 몸도 함께 봄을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박사님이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아, 있는 것 중에서 여러분도 한번 본인한테 맞는 걸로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